학습지 5번에 6번 봐볼까? 5번에 3단계 6번? 좀 복잡해 보이긴 하긴 하거든. 좀 파악부터 해보면 뭔 소리인지 한번 좀 봐보자면 1항부터 M항까지 합을 SM이라고 한대. 그러니까 나 여기 M에다가 1 집어넣으면은 그냥 1항만 되겠다. 1항부터 1항까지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럼 M에다가 2 집어넣으면 1항부터 2항까지 합, 3 넣으면은 1항부터 3항까지 합. 그럼 그 M이 여기 똑같이 들어갈 거야. 같은 문자니까. 여기까지는 됐어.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여기 n이 보이는데 n은 1부터 무한까지. 그래서 n은 1부터 무한까지 무조건 들어갈 거야. 여기에. 그리고 좀 이게 모양이 좀 복잡하긴 해. 시그마인데 또 분수로 돼 있어요, 얘가. 근데 이제 분수에서 분모의 곱으로 돼 있을 때 우리가 부분 분수로 모양 바꿔줄 수 있잖아. 맞지? 그래서 이거 분의 1은 b 빼기 a분의 1에다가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이렇게, 맞지? 그래서 그렇게 되려면 근데 이제 분자가 1이 돼야 돼. 그래서 분자는 앞으로 빼주고 이거 곱하기 이거 부분분수로 바꿔주자. 그럼 얘가 앞에 거 분의 1, 얘가 뒤에 거 분의 1이지. 그러면 아까 뭐였어? 얘는 b 빼기 a분의 1에다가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이지. 그럼 이거 빼기 이거 하면 <clears throat> 이거에다가 이거 빼기 n 더하기 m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 요건 아까 앞에서 빼놨잖아. 그럼 이게 약분되면서 그래서 요게 이거 빼기 n 더하기 m 더하기 1분의 1 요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는 됐어. 그러면 이제 얘를 어떻게 쓸까? 그래서 아까 좀 봤던 게 뭐냐면 여기가 m이 들어가면 여기 m은 똑같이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n은 1부터 무한까지 집어넣을 거니까 여기 1부터 무한까지 무조건 들어가야 돼. 근데 n은 이제 1, 2, 3, 4 막 들어갈 거야. 점점 1, 2, 3, 4, 5, 6, 7, 8 계속 바뀔 거야. 그럼 m은 뭔데 그러면? 근데 여기 다 나와 있어. m은 뭐냐면은 m항까지의 합을 SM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m항까지 합이야. 얘는 하는 역할이 그게 다야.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딱 여기서 잡아준 만큼만. 그러면 문제 하라는 게 뭐냐면 지금 요거잖아, 맞지? 1항을 구하라는데? <clears throat> 근데 m은 뭐야? 1항부터 m항까지 합이라며. 그러니까 내가 여기 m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이게 뭐라고? 1항부터 1항까지 합이라고. 1항부터 m항까지인데 m이 1이니까. 그럼 요거 계산에 들어가면 나머지는 다 냅두고, 그럼 여기 m에 1이 들어가니까 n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겠다. 요게 S1이면서 요게 A1이야. 그러면 이제 계산만 하면 되지. 뭐 다 했잖아. 여기서 하자는 대로. 그럼 여기 계산이 이렇게 되지만 의미는 이거다. 그럼 여기다 1로, 그럼 이거 빼기 3분의 1이지. 그 다음에 2 넣으면, 그 다음에 3 넣으면, 이런 식으로 계속 될 거야. 맞지? 근데 무한으로 가면 어차피 분모가 무한으로 가기 때문에 뒤에 다 없어질 거고, 그럼 이렇게 없어지니까 남는 게 요거하고 요거만 남을 거야. 그래서 얘는 2분의 3 이렇게 나와. 됐어. 이거 좀 헷갈릴 거야, 처음에는. 그 다음에 또 내가 해야 되는 게 뭐야? 얘 찾았어. 얘 2분의 3이라고. 그럼 이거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만들어낸 요거는 얘는 뭐 하는 애야? 1항부터 m항까지 합을 구하는 건데 나는 그게 다 필요한 게 아니라 10번 장만 필요하대. 그러면 요거 항상 시그마 할 때 기본으로 나오는 거 1항부터 몇 항까지 함 중에서 1항부터 몇 항까지 한 다음에 빼버려서 10항만 나오면 되잖아. 그러니까 S의 10에서 S의 9를 빼버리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10번 장만 나오는 거지. 그러면 이거 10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여기 있잖아. 여기 m에다가 10을 넣어버리면 되지. 그래서 m에다가 10을 넣어버리면 얘가 1항부터 10항까지의 그 의미에, 걔는 그 의미하고 계산은 여기다 넣어서 계산하는 거. 그럼 m에다가 10을 넣었으니까 n 더하기 11분의 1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얘도 넣어봐. 그럼 1분의 1 빼기 12분의 1, 그 다음 2분의 1 빼기 13분의 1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갈 거거든. 근데 얘는 언제부터 없애냐면 12분의 1부터 없앨 거야. 근데 여기는 막 1, 2, 3, 4 들어가니까 1분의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계속 이렇게 될 거잖아. 근데 그런 식으로 할 건데 12분의 1부터 없앨 거래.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 더하기 2분의 1, 3분의 1 아직 안 없어져. 12분의 1이 될 때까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12분의 1은 이제 없어지고 남는 게 11분의 1 이렇게 나오지. 이해가 가? 이게 S10이야. 근데 나 지금 요거 하나 구했어. 이제 얘도 구해야 돼. 그럼 쟤도 구하려면 m에다가 9 넣어주면 되지. 그럼 n은 1부터 무한까지. 그 다음에 얘도 n분의 1. 여기 m에다가 9 넣었으니까 여기도 9가 들어가면 그러면 빼기 n 더하기 10분의 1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1항부터 9항까지는 계산 이렇게 한다고. 그럼 n에다 1부터 무한 넣어. 그럼 이거 빼기 11분의 1. 그럼 얘도 이런 식으로 계속 되지. 근데 언제부터 빼냐면 11분의 1부터 뺄 거야. 그러면 얘만 이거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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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살냐면 10분의 1까지만 살 거야. 왜냐면 11분의 1은 여기서부터 이제 없어지기 시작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자면 나는 지금 구해야 되는 게 요거 구해야 되는데 얘한테서 빼야 돼. 근데 S10은 1분의 1부터 11분의 1까지야. S9는 1분의 1부터 10분의 1까지야. 그럼 여기에서 이거 빼면 되잖아. 그럼 빼면 남는 게 뭐가 남아? 11분의 1만 남지. 11분의 1. 됐어. 그 다음 아까 A1은 얼마야? 2분의 3이지. 그 문제에서 그거 두 개 뭐하래? 더하라 그랬지. 그럼 2분의 3이랑 11분의 1 더해주면 되고, 통분하면 22분의 이렇게 나오니까 22분의 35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됐지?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은 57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얘를 만들어 놓고 어떻게 써야 될지 좀 감을 못 잡을 수 있긴 하거든. 근데 어쨌든 요거는 뭐를 의미하는지 여기 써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보면 돼. 그냥 딸깍이야, 딸깍. M에다가 1, 2, 3, 4 넣으면 M항까지 합. 1항부터 M항까지 합을 의미하는 거고, 그 계산은 여기 넣은 계산대로 값이 나온다. 그냥 거기까지만 의미를 부여하면 되지. 없는 거 막 이상한 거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이거는 이거다. 다 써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만 보고 우리가 접근해서 풀어야 된다. 그래서 m을 집어넣으면 여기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n은 1부터 무한까지니까 여기에는 나는 1부터 무한까지 넣으면 되고, 이거 알바 아니야. 계산만 해주면 돼. 계산한 게 SM이니까. 됐어. 그래서 요거만 잘 이해하면 그래도 조금은 좀 잡을 수 있어, 방향을. 근데 어쨌든 써 있는 거 안에서만 해야지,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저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내가 이해해서 풀어주면 된다. 그래서 한번 해보고 이해 안 되면 또 다시 나한테 질문하세요.